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강의한 거를 조금 더 보충 설명하는 걸 하면서 강의를 해드리려고 그래요. 이게 진짜고요. 제가 게임을 하다 보면, 강의를 하다 보면 좀 놓치는 부분도 제가 있어요. 근데 다시 보다 보면 아, 여기서 설명을 더 할 걸, 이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강의는 처음 찍는데 한번 해볼게요. 그랩류 같은 거 있으면 돌풍도 괜찮고, 저는 근데 util 서폿일 때 크라켄이 탱커 서폿이랑 할 때는 여기서도 말하지만 돌풍이랑 크라켄은 취향인데 이게 좀 애매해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상대방이 좀 탱커 많아가지고 돌풍 가면 딜 안 나올 것 같다? 그러면 이제 보통 크라켄 가는 건데, 예를 들어 징크스로만 챌린저 찍은 갱승제로 형님 보면 무조건 크라켄 가요. 자기가 크라켄 좋다 생각해서. 근데 챌린저잖아요, 그죠? 돌풍 크라켄은 둘 다 가보고 취향에 맞게 가주시면 돼요. 저는 보통 근데 그랩류? 아니면 스킬 피할 거 많거나 그러면 가는 편이에요. 이 판에는 노틸이 있어서 그냥 갔던 것 같아요. 노틸이 되게 뚜벅이한테 좋아서. 요즘에는 기민한 발로림, 나중에 또 영상을 찍겠지만 기발에다가 마법 드는 후풍결집, 치뱅토나 절대 집중 들어서 후반까지 바라보는 징크스가 되게 많은데, 상대방이 좀 견제형이 심할 때, 이런 뭐 노틸 아니고 util 서폿이 있을 때 기민한 발놀림 들어도 돼요. 여기 라인에 들어갑니다. 말이 안 겹치게 말할게요. 반반이면 leash 안 하는 쪽이 유리해서 안 할게요. 상성이 서로 이제 반반일 때가 있어요.
안 하면 좋아.
3이라 노틸도 세고 징크스 쓰레쉬도 센데, 제가 채팅으로 솔로 좀 이러는데 우리 팀 정글이 솔로로 혼자 시작을 하면 라인에 먼저 와 있잖아요, 제가. 그래서 bottom은 leash를 안 하는 쪽이 무조건 상성에서 좋아요.
안 하는 거 저는 근데
그러니까 여기서 3이라 상대로 탈진을 든다고 설명을 하는데, 3이라 상대로 탈진이 왜 괜찮냐? 3이라 궁을 돌릴 때 탈진을 쓰면 좋은데 보통 3이라 잘하는 애들이 정화를 들어요. 그래서 저는 탈진 안 들고 힐 들어버려요. 이해하셨죠, 여러분들? 그래서 뭐 라인을 보시면요, 저희가 먼저 도착해서 어찌됐든 간에 내가 먼저 라인을 치기 때문에 2레벨 찍죠?
어느 정도 푸시 라인만 잡아놓을게요. 푸시 라인 잡고 앞에서 좀 때리면 되거든요.
여기서 이제 푸시 라인을 잡고 앞에서 때린다가 뭔 말이냐? 이렇게 푸시 라인을 잡아놓으면요, 2렙이 먼저 우리가 무조건 먼저 돼. 왜? 상대방 둘 다 거의 사거리 짧고 노틸러스 서폿이 근거리이기 때문에 이미 2렙이기 때문에 우리가 3마리 있죠. 그 다음 우리 팀 6마리 오지. 얘는 6마리밖에 없단 말이야. 그 다음 우리가 2렙이 확정이니까 여기서부터 라인을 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을 치는 거지. 계속 봐봐요.
제가 앞라인 잡을게요. 어차피 2렙이 확정이라서
그 다음에 이 부분이 너무 중요해. 상황을 만드는 원딜이나 안 만드는 원딜이랑 뭔 차이냐면, 방금 이 노틸러스 그랩을 유도해서 노틸러스를 이 좁혀는 구도를 만드는 게 잘하는 원딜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걸 보시는 분들은요, 거의 다 이걸 할 수 없어요. 하지만 오늘 배우고 노력하면 다 가능합니다. 다시 볼게요.
제가 앞라인 잡을게요. 어차피 2렙이 확정이라서 이렇게 보시면 제가 앞무빙해서
이거 하나 때문에 반피 가까워요, 노틸이.
돌진 유도하고
이건 노틸이 못한 게 아니에요? 한 게 아니라 노틸이 그랩을 쓸 수밖에 없게 만든 거지, 제가. 왜냐면 여기서 보시면 가다가 이제 한번 꺾잖아.
어차피 2렙이
어차피 못 칠 것 같으니까 이렇게 유도를 해버린 거야. 노틸 입장에서 여기서 끌면 내가 피가 엄청 낮아서 이득이거든. 근데 내가 여기서 꺾는 기준이 어떻게 꺾냐면, 이제 미니언이 잘 봐요.
제가 앞라인 잡을게요. 어차피
이제 올 때쯤에, 근거리 올 때쯤에 이제 꺾는 거지.
이렇게
그것도 있고 어차피 거리가 안 되기 때문에 내가 얘 노틸을 지금 한 대 치면 노틸한테 그랩이 끌리기 때문에 그냥 안 친 거임.
2렙이 확정이라서 이렇게 보시면 제가 앞무빙해서
이런 거 이득을 많이 보죠.
이것도 어찌 보면 유도한 거죠. 여기서 좀 티어 낮은 분들이 항상 우리 팀 서포트는 이런 거 안 맞아줘야 하는데, 제가 그냥 쓰레쉬 쪽으로 뒤로 가는 것도 있고 쓰레쉬가 앞쪽으로 와주는 것도 있는데, 이것도 어찌 보면 유도해서 끌리고 얘네가 들어와도 방금처럼 쓰레쉬가 끌리면 덫을 밟으면서 3이라가 2렙이어서도 못 들어오죠. 이거는 덫을 미리 깔아놓으면 유도해주는 게 중요해요. 티어가 올라가려면. 이거 쓰레쉬가 비 정도 깎였는데 2렙이었으면 죽었을 거 아니에요? 할 수도 있지만 쓰레쉬가 유성이라 그래요. 룬 제대로 들었으면 이 정도 안 깎였을 거예요.
쓰레쉬가 유성 약간
상대방이 정화랑 힐이라서 저희가 힐 점화라 힐 쪽에 더 유리해요.
룬만
그래서 이거는 제가 앞 무빙 하면서 계속 그랩 유도하면서 그랩을 뺐던 게 큰 거죠.
리신만 나오면
디테일을 잡으면 이것도 어찌 보면 여기서 노틸한테 끌리면 조금 위험하지만 무빙 와리가리 치면서 유도를 하지만 여기서 아리가 백핑으로 찍어주기 때문에 이쪽이 정글이 있다 라고 해서 지금 빼는 거예요. 여기서 압박을 더 할 수 있지만 이제 동선이 반대라 사리는 거죠. 어쩔 수 없죠. 이런 거는 당연히 사려야 돼요. 내가 유리하지만 리신이 아래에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
리신 여기서 시간 안 이러면
이쯤이면 이제 좀 시간이 지났으니까 리신이 갔을 거고, 맵 보면 아래에 있다가 자크랑 만나죠.
롤은 5대5 게임이니까
맵에. 이제 라인이 이렇게 당겨지면 우리가 이제 더 유리해지. 이제 자크가 이제 아래 동선이니까, 이제 자크가 아래 동선이라서 이제 우리가 유리하죠.
너는 이거 먹을 때
근데 땅우님, 여기서 만약에 이 라인에서 라인이 걸쳐가지고 라인이 안 당겨지면 어떻게 할 수 있지만, 이렇게 밀어버리면요 라인이 다시 당겨져요 자연스럽게.
리신만 나오면 리신은 뭐
지금 라인 이렇게 박아놓잖아요. 당겨짐 다시. 롤이랑 게임이 원래 구조가 그래요. 리신 여기 아래 보이죠? 이 맵 보시면 이때부터 당기시면 돼요. 여기서 막타만 치면 돼요. 막타만 아예 안 나가고 막타만 치는데 라인이 자연스럽게 당겨지죠. 그죠? 당겨지죠. 몇 개 버리니까. 이런 겁니다 라인 구조가. 그 다음에 자크가 당연히 아래 봐주니까 자크 이 턴이라는 게 존재해요. 상대방이 아래에서 턴 쓰면 우리가 위에서 턴 쓰고, 우리가 위에서 턴 쓰고 그다음에 당연히 아래로 오고, 자크가 위에서 턴 썼으니까 아래에서 턴 쓰는 거예요.
풀 빼는 식으로
뭐 이런 거. 그다음 상대방이 지금 뭘 불편해하는지 알아야 돼. 상대방은 지금 집을 가고 싶어 한단 말이지. 라인을 여기서 빨리 밀어야 돼. 그지? 밀어야지 이렇게 집을 안 가거든. 하지만 이거는 상대방이 피가 적기 때문에 와도 이길만 하다. 이거 충분히 빨만하죠. 이건 진짜로, 이거는 진짜 쓰레쉬가 만약에 여진이나 다른 거였으면 이거 진짜 다 잡았는데, 아 여기서 이제 장막에 좀 막혀가지고 이게 좀 아쉬웠지만, 하여튼 이런 식으로 빨고 이득을 볼 수 있지만 좀 아쉽긴 했죠.
와, 이게 둘 다 Q 이게 바꾸는 게 중요하고.
이런 거예요. 무빙 이쪽으로 각 주다가 한번 꺾는 거 꺾었죠. 꺾고 더블 맞추고 그랩 유도, 아 그랩이래, 그랩 맞춰주고.
여기서 뒷무빙을 하는 디테일을 보세요. 무조건 뒷무빙이 아니라 뒤를 돌 때 잘 보세요. 님들이랑 저랑 뭔 차이예요? 잘 보세요. 제 마우스 보세요. 원이 이렇게 그려지잖아요. A를 누르면 A 봐보세요. A 누를 때 봐봐요. 이 원 그려지죠. 저는 이렇게 돌죠. 제 마우스 봐봐요. 이렇게. 님들은 어떻게 빼요? 이렇게 뺀단 말이에요. 이렇게 빼버리면요, 거리가 안 돼서 못 때려. 나처럼 근데 이렇게 원을 그리면서 빼면, 내가 여기서 앞무빙 안 하는 건 타워를 맞으니까 앞무빙 안 하는 거야. 이렇게 돌아서 빼면 거리가 계속 나와서 평타 칠 수 있어. 그러니까 끝까지 치지 여기서, 그지? 내가 여기서 앞무빙해서 한 대 더 치면 3일한테 타워 맞고 죽으니까 이게 중요한 무빙은. 여기서도 끝까지 딜 넣는 거 봐봐요. 3일화가 W 빠졌잖아요. 그럼 장막이 없는 거예요. 장막 없으면 3일화 씹쓰레기란 말이에요. 여기서 치고 3일화 안 빼니까 끝까지 계속 딜 넣죠. 그지? 이것도 너무 중요해.
나 평타를 안 치는 게 중요해.
이게 스노우볼이 돼서 다이브가 되는 거거든. 끝까지 딜 넣는 거. 내가 여기서 부연 설명을 못해요. 왜? 바쁘니까. 이게 바빠서 말 못할 때도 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런 거 다이브 할 필요 없어. 이거 바로 빼줘. 테로. 근데 이거는 자크가 밑에 있으니까 리신이 이미 죽었고 여기서 싸우면 이길만 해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가자고 핑을 찍어요.
나 왜 절대 오네?
이길만 하지. 이거는 왔으면 못 끌었지만 오면 이기죠. 이 인원수가 3대 2이기 때문에 이길 수밖에 없어요. 이 한타는 이겼죠. 전 이미 이길 거 알고 있었어요. 왜냐면 리신 위에서 아까도 죽었고 말했고 3대 2니까 이거 설계를 잘 해주시고. 여기서 제가 라인 하나 더 밀라 했는데 좀 무리였나봐요.
그럼 가자.
자크를 빨리 더 불렀어야 되는데 제가 리신 올 걸 어느 정도 예측을 했는데 무빙을 좀 잘 쳐서 했으면 아예 모르겠어요.
리신 올 것 같아서 자크 불러야 돼.
이거는 안 한 게 맞았던 거예요. 자크 이것도 랜턴 대기 낚시
또 알고 있는데 자크도 가까워가지고.
공 빠졌죠. 이런 거 디테일. 미니언 미드 한 대 치고 W 이미 나가고 있죠. 이거 미니언 지우면서 그랩각 주면서 W 빼고 방금도 디테일. 앞무빙 치다가 위로 꺾죠. 이거 여기로 치다가 갑자기 꺾었잖아요. 이것도 디테일. 끌렸으면 위험했어. 이것도 솔직히 2대2로 갔으면. 잘 봐요. 끌리면 죽는다는 거 아세요? 플래시가 없어서. 잘 봐요. 쓰레쉬 중요한 스킬 빠져. 턴 빠진 거야 우리는. 밑으로 꺾다가 위로 한번 꺾는 거 위로 클릭하죠. 제가 이거 좀 중요한 게 끌렸으면 진짜 죽었을 거예요. 구라가 아니라 그냥 바로 죽어요. 징크스가 뚜벅이라 3이라 같은 거 들어오면 진짜 거의 그 정도. 근데 빠지자마자 계속 과감하게 치고 계속 과감하게 치는 거. W 날려주고 W 안 맞는 게 좀 아쉽네요. 그 다음 피 빼놓으니까 자연스럽게 다이브각 나오고 상황을 만드는 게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거 지금 강의 보면 이러는 거 디테일을 설명 안 해줘요. 제가 좀 부족해서 제가 멀티태스킹이 그래서 이런 거 좀 보다가 좀 아쉬워서 설명해드리고 있는데 이런 게 좀 중요하죠. 잘 봐, 제가 여기서 뭔 말하는지 봐봐요.
이거 좀 너무 고난이도였는데 따라할 수 있는 사람이 막말로 1%도 안 되는데.
그죠? 안 돼요. 거의 안 돼요. 1%도 안 돼요 진짜로. 근데 이렇게 제가 설명을 해주면 이제 할 수 있어요. 여러분도 가능.
난이도
여기서 좀 이런 거 무빙 와리가리 치시는 분이 있거든요. 노틸러스 그랩거리는 여기까지밖에 안 돼요. 그럼 위로 빼면 절대 안 맞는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굳이 왔다 갔다 하는 분들은 이해할 수 없죠. 거리가 안 되면 그냥 위로 쭉 빠지세요. 보통 플래시가 없으면요, bottom은 이런 거 다 다이브 당해요. 탱커 서폿이랑 있으면 그냥 뒤로 빼야 돼요. 이런 것도 노틸 그랩 돌풍 어차피 죽을 거면 kiting 해보세요. 어차피 해보는 게 좋아요. 여기서 예를 들어 1000명이 봤으면 980명은 여기서 kiting 안 합니다. 그냥 뒤로 빼지. 절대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제가 죽었는데 좀 아쉽죠 이게. 알았거든요, 노틸러스 그랩 날라올 거. 근데 무빙을 잘못한 건 이거는. 봐봐, 이거는 위쪽으로 쓸 줄 알고 W 쓰고 아래쪽 찍었는데 이게 참참참 실패한 거지. 이거 죽었어요. 이거는 제가 잘못했어. 보시면 라인전 디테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이것도 보면 top 정글 쪽에 리신이 없어서 당연히 리신 아래 있으니까 두꺼비 먹고 블루 먹어도 되는 이유가 어차피 아무도 안 먹으니까 아리가 핑 찍었지만 아리 못 컸었어요 이때.
요즘 미드
그래서 근데 리신이 빠졌으니까 당연히 밀고,
여기 있어 애쉬.
여기서도 이제 한번 뒤로 꺾는 이유가 3이라가 있으면 좀 이제 노티랑 합쳐지니까 최대한 끝사거리에서.
여기 있어 애쉬.
근데 이거는 왜 이렇게 된 거야? 이 W를 쏜 게 Q를 쓸 거라 생각을 안 했는데 여기까지 괜찮았던 것 같은데. 제가 여기서 돌풍을 안 쓴 게 어차피 죽을 줄 알고 안 썼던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돌풍 데미지가 들어갔어야 되는데 너무 따로 놀았다.
아, 노틸 왜 이렇게
더 잘 뗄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서 끌었을 때 내가 호응하면 내가 죽었을 거예요. 3이라가 철갑공이 있어서 노틸이 죽고 신하다가 터져가지고 뒤로 빼면서 돌풍을 마지막에 써야 되는데 돌풍을 여기서 쓴 게 좀 컸던 것 같아. 이게 좀 아쉽다. 확실히 3이라가 징크스 잡기가 좋아서 진짜 징크스는 여기 사거리 벌리면서 3이라도 짜증나서 3이라 이 거리 안 주는 게 중요해요.
스가 좀 빨리 나가서
이것도 그냥 이 스킬 미리 까는 디테일 보세요.
징크스 W 그냥
이렇게 호응을 됐을 때 E를 깔면 거의 호응이 안 되거든요. 이 스킬이 바로 밟는 게 아니라 미리 깔아놨던 게 뛸 준비하고 쓰레쉬 이거리 나오죠. 이것도 이런 디테일, 이런 거 설명 안 해주거든요 제가. 이런 디테일이 하나하나가 좀 커요. 여기서도 무빙 한번 잘 보세요. 디테일 잘 잡아야 돼요.
너무 멋이랑 이런 거 잘
이것도 밑에 무빙 미리 쳤죠.
모르는
쓰레쉬 뒤쪽으로. 중간에 W. 사거리 밖에 안 벗어나는 걸 정확히 핵심적으로 아셔야 돼요.
너무 잘 모르시는
제가 여기서 뒷moving 하는 거는 간편하게 타워 어그로도 있지만 어느 정도 스킬 거리를 두면서 여기서 안 무빙을 하면 그냥 거리를 주는 거니까 최대한 거리 끝에나, 보시면 끝에죠. 이게 완전 끝에나 이제 좀 안쪽으로 들어오게 원 그리면서 kiting하는 거. 너무 뒤가 아닌 원을 그리면서 kiting하는 거.
방금처럼 이제 돌풍을 마지막.
<laughs> 사거리 두니까 아무것도 못하네. 아, 노틸이 진짜? 여기서 디테일 잘 보세요. 여기서 최대한 노틸한테 그랩 안 끌리려고 이 억제기 쪽에 억제기를 때 Q 쓰면 이게 노틸 그랩이 안 맞거든요. 그래서 방금도 노틸이 일로 오니까 일로 왼쪽으로 빼는 거죠 제가. 다시 이쪽으로 오니까 이 오른쪽으로 빼는 거고. 이런 디테일이 좀 중요합니다. 이런 디테일은 제가 따로 설명을 안 해드려서 이런 디테일이 고tier나 저tier나 보면 좋지만 저tier가 보면 좀 깨닫고 올라갈 수 있고 고tier가 보면 나랑 이런 게 다르구나 하면서 깨닫고 올라갈 수 있어요. 뭐 이렇게 해서 디테일 설명을 했는데 색다르죠 생각보다. 이런 강의도 좀 괜찮으면 제가 자주 올릴게요. 보시고 괜찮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1, 2, 1.